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경주에서 소요정이라는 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는 정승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원래 고향은 경주고 학창시절이나 첫 사회생활을 서울에서 하다가 경주로 다시 내려온 지는 한 2년 정도 되었어요. 실제 이 동네는 제가 이제 학교를 이 근처에 다니다 보니까 옛날부터 익숙한 동네였죠. 처음에 이 집을 구할 때도 이 동네 자체가 다른 경주 지역에 비해 가지고 번화가나 그런 지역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처음에는 조금 고민도 많이 했는데 저는 오히려 이제 학교를 여기 다니다 보니까 친숙해가지고 그래도 좀 고민을 덜하고 구입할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제가 건축이랑 전혀 관련 없는 일을 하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대학 다닐 때는 그래도 건축을 전공한 학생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이제 건축에 대한 갈망과 꿈이 있었는데 그런 꿈이 있다 보니까 이런 스테이라든지 내 자신만의 건물을 짓고 싶은 그런 열망이 이 스테이를 통해 가지고 나타나게 됐는데 솔직하게 말하면 어떻게 보면 처음은 예산 때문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되었고 제가 이거를 부동산을 통해 가지고 구입을 했는데 실제 그 부동산에 제가 이 집을 살려고 온 건 아니고 다른 마음에 드는 집이 있어가지고 그 부동산에 가가지고 좀 부탁을 했어요. 저 집 좀 사달라. 근데 거기는 거래가 안 되고 그래서 부동산 소장님이 아 그러면 여기 다른 집이 있는데 한번 보실래요? 그래가지고 보러 오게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가격도 괜찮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결국은 이 집을 구입하게 되었죠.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처음에는 이 집을 보러 온 건 아니고 이 근처에 다른 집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부동산에 통해가지고 그 집을 좀 구해달라 부탁을 하러 갔는데 실제 그쪽으로는 거래가 아예 대화가 안 돼가지고 결국 이 집을 구하게 되었고요. 처음에 이 집이 원래는 빈집이었어요. 자제분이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두 분이 이제 상속만 받으시고 따로 뭐 거주하진 않고 그냥 빈집이 상황이었거든요. 처음에는 한옥에 대한 고민도 없었어요. 근데 막상 소개받고 오니까 또 마음에 들어가지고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런 전통 한옥은 아니었고요. 이 집 자체가 70년 초반에 지금 지어진 집인데 그 시대에 지어진 그 한옥집들이 전부 다 보니까 완전 전통적인 한옥은 아니고 약간 보급형 그런 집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이 집도 마찬가지로 그런 중에 하나였고 외관으로 봤을 때는 괜찮았어요. 대신 이제 무가 이런 부분들이 좀 보이긴 했는데 첫 외관을 봤을 때는 그래도 하면은 재밌는 공간이 나오겠다 그런 생각은 들었어요. 네. 실내가 지금 상황을 보면 저희 집이 지금 벽이 하나도 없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게 기둥과 기둥이 다 벽이었어요. 그래서 여기도 원래 방이었고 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으로 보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인데 방이 한 칸, 두 칸, 세 칸이었고 그리고 거실이 한 칸, 그리고 주방이 한 칸, 그래서 총 다섯 칸으로 다 구역이 다 나눠져 있었어요. 근데 공사를 하면서 면적이 넓지 않다 보니까 너무 구획이 되면 좁아 보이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결국은 다 이게 벽을 허물게 되었죠. 예.
골목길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대로변에서 바로 접한 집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대로변에서 접근성이 아주 떨어지는 집도 아닌데 처음에 들어오는 시퀀스 이게 좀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골목을 지나서 우리 집에 오면 뭔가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어요. 그냥 살기에는 괜찮았는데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런 컨셉이랑은 조금 안 맞았죠. 그래서 실제 이 공간도 보면은 원래는 저기 마루가 저 레벨이었는데 공간을 만들면서 이렇게 레벨을 낮추고 하면서 좀 공간이 약간 좀 다양성 있게 되었죠. 네. 좀 힘들었어요. 철거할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장비가 못 들어오니까 포터도 못 들어왔어요. 그래서 일일이 사람이 손으로 다 나르고, 그나마 이제 땅콩 미니 포크레인 한 대만 들어와가지고 작업을 하고, 근데 또 운이 좋게 마침 또 여기 옆에 보면 공사 중인데 그 집이 공사를 하면서 이게 허물다 보니까 그쪽으로 차가 들어와가지고 크레인으로 기와 공사라든지 이런 걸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었어요. 그게 아니었으면 아마 공사가 더 어려웠을 것 같아요. 네. 제일 처음에 이걸 고민했는 거는 이제 흔히 보이는 그런 한옥들이 보면은 약간 밝은 톤이 많잖아요. 대다수가 밝은 톤이었는데 그거는 조금 하고 싶지가 않은 게 남들과 다 비슷한 건 또 하기 싫어가지고 일단은 좀 어둡게 가자. 이렇게 어둡게 가면은 관리나 이런 그런 면에서도 용이한 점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컨셉은 이제 디자이너를 만났을 때 저희 우리 집 건축을 어둡게 했으면 좋겠다, 그게 첫 번째 컨셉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뭐 나무 색깔이라든지 전체적인 이런 뭐 소파라든지 벽의 색깔이 조금 많이 톤 다운이 된 컨셉이죠. 좀 많이 들어가게 됐어요. 테이블도 지금 자연석이거든요. 자연석이고 여기도 자연석이고 저기 뒤에 자쿠지 쪽도 다 자연석이거든요. 공사는 좀 돈도 많이 들고 힘들었는데 또 막상 하고 나니까 되게 분위기 있고 고급진 이미지를 연출하다 보니까 솔직히 자연석이나 이런 부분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었어요. 네. 안 그래도 이게 저희 집을 좀 보시고 하는 사람들이 일본 느낌이 난다고 말씀하시는데 뭐 저는 거기에서 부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본 느낌이 좀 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이게 색깔 때문에, 이 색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공사를 하면서 알아보니까 일본 집들은 거의 이렇게 칠을 많이 한다더라고, 나무에. 왜 그렇게 하냐니까 이게 그 습기라든지 아니면 벌레라든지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옷칠을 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나무 색들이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원색이 아니라 이렇게 좀 약간 짙은 색깔인데, 실제 좀 알아보니까 우리나라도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다 이렇게 해충이나 습기 방지를 하기 위해서 옷칠을 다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옷칠하는 것 자체도 좀 어렵고 원가적 이런 측면에 하다 보니까 옷칠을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보시는 한옥들은 전부 다 이렇게 나무 원색이고 그런데, 근데 저희는 어떻게 이미지적으로 좀 어두운적인 이미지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런 색깔을 칠하게 됐는데 그런 느낌이 조금 일본 집 같은 느낌이 들긴 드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 외의 공간이라든지 소재나 소품에 있어서 좀 한옥적인 것을 좀 가미하고자 커튼도 실제 저게 보시면 바닥바닥한데 저게 일반 커튼이 아니라 한지인데 저걸 일일이 수작업을 만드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께서 이제 저거를 한지로 만들고 이게 내구성이나 이런 걸 위해서 다 오칠을 다 했어요. 오칠을 해가지고 몇 번을 하시니까 이제 이게 빳빳하고 내구성도 생기고 습기나 이런 데 강한 부분이 생기죠. 그리고 자쿠지 앞에 있는 이 커튼도 일반 소재가 아니라 추포라고 우리나라 전통 소재고, 저기 제공해드린 수건이라든지 타월이라든지 저것 또한 이제 일반 면 소재가 아니라 저것도 소창이라고, 저것도 우리나라 전통 소재예요. 전통 소재로 만든 그런 부분을 조금 많이 가미를 했죠. 예, 나름. 일단은 시골집은 구옥을 리모델링 하시는 분은 저랑 똑같은 고민을 하실 거예요. 일단 보기에는 멀쩡했어요. 근데 <laughs> 이게 철거하고 나니까 엉망이더라고요. 특히 이게 벽에 바닥에 가려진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벽 속에 가려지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막 썩은 부분도 많고 공간이 부실한 부분도 많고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도 실제 보면 안에 기둥하고 보를 거의 한 10개 정도를 갈았어요. 보강을 하든지 아니면 갈든지. 견적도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그냥 봤을 때 단순히 보고 공사 견적했는 거랑 실제 한번 철거를 하고 나니까 보강 작업이 들어가다 보니까 견적 자체가 또 완전 달라지고 공사 기간이라든지 공정도 다 달라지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애를 좀 많이 먹었죠. 이거는 제가 경험한 과정이긴 하지만 이제 구옥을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자면 견적을 받기 전에 가능하다면은 사전 철거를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1차 철거를 해보시면은 보강이 필요하다든지 아니면 그 외에 다른 보지 못했던 그런 부분이 나타나기 때문에 1차 철거를 하고 난 뒤에 보면은 이제 정확한 견적이 가능하고요. 저희 집도 실제 한번 실측하고 난 뒤에 철거를 하고 난 뒤에 다시 또 실측을 했어요. 실측을 하고 다시 디자인을 다시 했는 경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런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철거를 하고 나서 화장실을 보니까 이게 오수가 다른 집에 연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수관 공사도 시작했고 바닥을 먼저 공사 시작했죠. 설비 공사를 먼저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보강 작업하고 목 작업하고 내부 인테리어 작업이 되어 있죠. 네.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처음에 봤을 때보다 철거하고 난 뒤에 컨디션이 너무 달랐다는 점. 그로 인해서 공기도 늘어나고 공사 비용도 많이 늘어나고 그런 부분이 첫 번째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런 오수관 연결하는 게 연결이 안 돼 있어가지고 거기도 추가 비용이 들었고, 그리고 위에 이제 지붕도 지금 비도 새는 부분이 있다고 하다 보니까 기와를 새로 하는 부분에 있어서 또 어려움이 있었고, 골목길에 이제 장비가 진입이 안 되다 보니까 일일이 사람이 손으로 다 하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또 어려움이 또 있었죠. 철거하시는 분들도 철거하시다가 나가시려고 했어요. 철수하시려고 했어요. 왜냐면 집이 무너질 것 같다고 철수하시려다가 제가 부탁해가지고 서포트를 다 바치고 결국 철거를 다 했는데, 철거하고 나니까 진짜 집이 엉망이더라고요. 진짜 보기랑 너무 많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도 됐는데 또 그래도 중간에 또 보강하고 하는데 또 주위에 계신 그 목수님 잘 만나가지고 또 공사는 또 잘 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주로 부재가 썩는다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겉으로 봐서는 안 보이더라고요. 땅을 파보면은 거기에 썩어 있는 경우가 많고 주로 그렇다 보니까 실제 그냥 봐서는 판단하기 어려운데, 한 가지 그 나무 같은 경우에 보면 목조주택에 문제되는 점이 이제 흰개미인데, 기둥이라든지 벽을 보시면 이제 혹시 벌레가 갉아먹은 흔적이 있다 그러면은 나중에 철거하고 난 뒤에 보면은 그런 부분에 문제가 많이 있지 않을까. 네, 그건 한번 그냥 보시기에는 참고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옛날 마당은 처마를 좀 더 내어가지고 이제 비가 안 맞게 되어 있었고 무허가 부분이 많았어요. 실제 저 옆에 정원 부분도 원래는 위에 다 벽이 다 쳐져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도 다 철거를 하고, 마당은 실제 여기는 원래는 그냥 일반 보도 블럭이 깔려 있었어요. 관리가 쉽게 보도블럭이 깔려 있었는데 저는 이제 여기다가 다시 흙을 엄청 많이 넣었어요. 흙을 몇 차 넣어가지고 이제 조경을 올리면서 한 30cm는 흙을 더 넣은 것 같아요. 지금 저희 집에서 이 공간이 주 출입구인데 실제 여기는 원래 방이었어요. 방이고 또 다음 공간이 원래는 마루와 연결되고 주 출입구였는데 이 공간도 원래는 레벨이 지금 보이시는 저 레벨과 동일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낮추고 마당과 약간 연속성을 주면서 여기가 실외 같은 실내 약간 그런 느낌을 추구하려고 했었죠. 그래서 실제 여기 지금 보시는 이 화로 테이블이라든지 이런 거를 실외가 아닌 실내에서 즐기는데 또 이렇게 막상 이렇게 문을 열어놓으면 또 실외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이미지, 그런 느낌을 추구하려고 이렇게 연출하게 되었습니다. 네. 거기가 원래는 거실이었죠. 저기가 자쿠지 또한 이제 조적으로 해가지고 지상 레벨보다 좀 많이 올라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게 또 중간에 올라오다 보면 이게 시선적 차단이라든지 공간에 있어서 조금 깔끔한 연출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여기를 작업을 하면서 저희도 마찬가지 이렇게 파가지고 보기에 깔끔하게 연출을 했죠. 네. 저기도 그냥 방이었어요. 방이고 실제 저기 침실 있는 경우는 한 칸을 벽이 쳐져 있어가지고 여기에 원래 거주하시는 분들이 따로 세를 줬다 하더라고요. 세입자를 있었는데 거기도 이제 지금 뭐 벽을 철거를 하고 다 원룸 형태로 해가지고 침실을 마련할 수 있겠죠. 네. 지금 저 좌식 테이블 있는데 저기가 원래 주방이었어요. 실제 화장실은 요 뒤에 화단 있잖아요. 대나무 있는 화단. 저기가 원래 화장실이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 집은 옛날에 70년대 지어다 보니까 화장실 실내에 수세식 화장실이 없었어요. 저기가 원래 옛날 화장실이었는데 사는 사람들이 이제 편의를 위해 가지고 수세식 화장실을 하다 보니까 이쪽에다가 지붕을 만들고 화장실을 만들었는데 실제는 무허가 부분이었죠. 그래서 저는 공사를 하면서 거기를 철거를 하고 화장실은 저 안쪽으로 다시 옮기고 공사를 하게 되었죠. 네. 비용을 좀 많이 들었어요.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비가 못 들어오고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다 하다 보니까 철거를 하고 나서 보강해야 되는 부분도 많았고 오수관 부분도 새로 공사를 해야 됐었고 본의 아니게 기와도 새로 공사를 해야 됐고 무허가 부분이 많아가지고 그 부분을 다 철거하고 하다 보니까 실제 예상했던 금액보다 많았어요. 리모델링 비용이 거의 제가 이 집을 구입한 거에 한 2배 가까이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laughs> 공사하시는 분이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새로 짓는 게 낫지 않나 <laughs> 그 얘기도 하셨는데, 근데 또 이게 새로 짓는 건물과 또 옛날 집에서 나오는 그 느낌 자체가 좀 달라가지고 결국은 원래 리모델링을 하게 되었죠. 금액을 좀 세부적으로 공개하기 그렇지만 아무튼 제가 구입한 금액에 그거 이상으로 리모델링 비용은 최소 들었다. 네, 그렇습니다.
구축의 장점이라면 일단은 그 인허가 절차가 생략되다 보니까 바로 그냥 공사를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저는 오래된 집들만의 뭔가 이런 옛날의 정취라든지 그런 느낌이 좋았어요. 또 새 집은 아무리 그런 느낌이 연출하려고 어쨌든 이게 새 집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잘 안 나더라고요. 대신 신축하면은 좋긴 좋죠. 한옥은 보조금도 받을 수 있고, 제가 봤을 때 제일 큰 문제가 인허가. 그리고 저희 집 같은 경우도 보면은 실제 여기 도로가 있지만 이게 현황상 도로지만 지적도상 도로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보면 신축허가는 안 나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건물 그대로 가능한데 새로 달리해서 새로 짓거나 그런 부분은 안 되죠. 그런 집들이 저희뿐만 아니라 경주나 뭐 다른 오래된 도시들을 보면은 대부분 그런 집들이 좀 많긴 많을 거예요. 그런 부분은 신축하고 싶어도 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저희 집은 아까 말씀드린 골목이 솔직히 신축을 하기에는 거기에 대해 가지고도 조금 좀 고민이라. 네. 첫 번째는 솔직히 말하면 가격이죠. 이런 진입로 때문에 가격이 조금 저렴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막상 여기 해놓고 보니까 숙소 하기에는 오히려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는 데가 더 조용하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오시는 손님들도 하는 말씀이 이 들어오는 골목길이 되게 좋다. 기대 없이 그냥 들어왔는데 이런 골목길 안에 어떤 집이 있을까 약간 그런 기대감을 갖고 들어왔는데 실제 대문을 열고 집에 들어오면은 그 느낌이 훨씬 좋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일단 제가 리모델링 할 때는 디자인 할 때부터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일반 리모델링이 아니라 거의 뭐 설계를 하다시피 해가지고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디자인하는 과정에서 저희 집에 넣어야 될 전자기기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고려를 해서 설계를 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많이 안 보이실 거예요. 콘센트 위치라든지 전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고려를 해서 하다 보니까 좀 깔끔한 이미지가 연출이 되었어요. 그런 부분은 조금 염두하시면 좋지 않을까. 항상 이제 공간을 마련해 놓고 내가 뭘 채울까를 고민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인테리어 하시기 전에 내가 어떤 거를 채워야 될지를 고민하고 공사를 하시면은 조금 더 깔끔한 공간이 연출되지 않나. 이런 스피커도 보면은 그냥 달려있는 게 아니고 벽에 거의 매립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스크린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보면 그냥 보면 깔끔하게 연출하려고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 썼어요. 네. 아무래도 이게 단열이나 이런 부분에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근데 요즘 창도 워낙 잘 나와가지고 저희 집은 그냥 일반 알루미늄 창인데 요즘에 뭐 많이 하시는 분은 시스템 창호나 이런 부분 쓰시는 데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단가가 많이 높은데 창호가 비싼 만큼 효과는 확실한 것 같기도 하고요. 예산적으로 좀 여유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 창호 말고 시스템 창호를 좀 추천하게 드리죠. 네. 기본 상식이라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실제 요즘 보시면은 유튜브나 웹상에 보면은 건축 관련해가지고 정보들이 되게 많아요. 많이 찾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비용을 절감하려고자 직접 공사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직접 내가 공사할 정도가 되려면은 진짜 1년의 공사 과정을 다 알고 시작을 해야 되지, 괜히 어설프게 공사 금액을 줄이려고 내가 직영 공사를 하다 보면 오히려 <laughs> 비용이 더 높아진 경우가 있더라고요. 특히 제일 중요한 게 공기인데 1년을 공정을 다 알아야 되는데 내가 이 공정을 하고 이 다음 공정에는 이 공정이 들어가고 해야 되는데 이거를 모르다 보면은 첫 번째 했던 작업자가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일을 뭐 두 번, 세 번 오게 되다 보면 오히려 이게 비용이 더 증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직영으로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좀 추천하는 거는 내가 확실히 할 수 있으면 하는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차라리 전문가한테 맡기는 게 낫다. 그거는 염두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좋은 업체보다는 제가 직접 공사는 하지 않고 옆에서 보긴 봤지만 조언을 드리자면은 내가 처음에 만들고자 했는 공간이 나오고 디자인이 완성이 되면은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실제 현장에서는 시공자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편한 대로 작업을 하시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참 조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내가 원래 하고자 했던 의도대로 가야지 괜히 시공하시는 분 입장이라든지 그분이 수월하고자 의도대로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은 이게 내가 원하던 공간과는 다른 공간이 나오고 두고두고 후회할 상황이 펼쳐지더라고요. 그래서 부분으로 어려운 부분은 타협을 해야겠지만 그게 아니고서는 처음에 내가 의도한 대로 의지를 갖고 공사를 하시면은 자기가 원하신 대로 공간이 나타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게 종성 미장이라고 옛날에는 많이 하던 공법인데 요즘은 또 잘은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종성 미장이 뭐냐면 말 그대로 미장이에요. 시멘트랑 자갈이랑 섞어가지고 이거를 기존 벽에다가 다 이렇게 한 번을 이렇게 미장을 한번 해요. 하고 난 뒤에 이게 살짝 굳었을 때 이게 사람이 손으로 일일이 끌을 이용해가지고 이걸 다 이렇게 긁어내요. 긁어내면은 거기 붙어있던 자갈들이 떨어지면서 저런 질감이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이게 느낌은 좋은데 솔직히 시공비가 저희 집도 이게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이게 5분이 오셔가지고 일주일을 했어요. 이거 하시는데 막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인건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하고 나서 느낌도 좋고 다 좋은데 시공비가 좀 많이 들어요. 예, 그거 하나 좀 단점입니다. 요즘 경주에 되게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있어요. 오고 있는데 저는 어쨌든 간에 경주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숙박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컨셉의 비슷한 집들이 아니라 뭔가 조금은 좀 더 고민을 하고 이런 사용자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뭔가 좀 더 재밌는 공간이 나타날 수도 있고 다른 디자인의 집도 나타날 수 있는데 요즘은 너무 이제 유행 따라가다 보니까 비슷한 집들이 많이 나타나는 게 조금 아쉬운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찾아오시는 분들의 선택 권한을 넓혀주기 위해서 많은 고민을 하시고 이게 집을 수리하시고 숙박 공간을 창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